여기 전압이 흐르는 전선에 앉은 바보 같은 새 두 마리가 있습니다. 순간 짜릿한 전류가 온몸을 관통해요. 까마귀는 동료에게 이거 완전 에너지 드링크 같다며 독수리가 된 것 같지 않냐고 물었어요. 그때 지나가던 비둘기가 잠시 쉬러 다가왔어요. 까마귀는 비둘기에게 여기에 좀 앉아보라며 권유했어요. 비둘기가 앉자 전기를 한 방 먹었고 충격이 왔지만 짜릿했죠. 그때 다람쥐 한 마리가 반대편으로 기어왔어요. 비둘기는 제정신이 아닌 상태라 고양이로 착각하고 혼비백산했어요. 까마귀와 올빼미는 배를 잡고 웃었죠. 그런데 어느 순간 다람쥐는 옆에서 그들보다 더 크게 웃고 있었어요. 바로 그 순간 전기가 또 한 번 왔어요. 다람쥐는 갑자기 자기가 날 수 있을 것 같다고 중얼거리며 아래로 뛰어내렸죠. 새들은 다쳤을 거라 생각했지만 다람쥐는 멀쩡히 다시 올라왔어요. 네 바보는 다시 전류에 취해 깔깔거렸어요. 그러다 다람쥐가 중심을 못 잡고 또 떨어졌죠. 그때 번쩍이는 로봇새 한 마리가 전선에 착륙했어요. 충전하러 온 거였죠. 까마귀가 옆에서 물어보려던 찰나 전류가 다시 흘렀어요. 로봇새의 엘이디 눈이 번쩍이며 켜졌고 바로 그때 다람쥐가 다시 올라왔어요. 여전히 정신이 없는 상태로 로봇새에게 인사하려다가 실수로 어떤 버튼을 눌러버렸어요. 그 순간 로봇새는 비트에 맞춰 완벽한 브레이크 댄스를 추기 시작했어요. 네 마리의 바보들은 이 형 진짜 폼이 미쳤다며 감탄했죠. 그러더니 로켓처럼 하늘로 슉 날아가 버렸어요. 녀석들이 실망하던 순간 또다시 전류가 지나갔어요.